오빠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랄라패밀리 비슷해. 이제 버클이 문제야.
오케이, 준비. 5, 4, 3, 2, 1. 윤호 씨 음악. 캔버스 9집 여자 선수의 훌라후프 경기 준비 출발합니다. 자, 여자 선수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정숙 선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파이트! 자, 합니다. 여자의 자존심이 걸렸어요. 자, 바로 수영팀입니다. 대단했던.
또 이번 시즌 제품입니다. 또 여기 오키나와에서 직접 가지고 오신 판매 상품.
이제 캠핑은 훈연의 시대다.
훈연? <laughs> 오, 근데 이거 뭐야?
훈연 말고 훈연. 우리가 매번 똑같이 삼겹살 구워 먹고 목살 구워 먹고 조금 지겨워지려고 했잖아?
응.
스테츠에서 저희한테 콥그릴 프리미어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좋아. 이게 지금 콥그릴 프리미어 전용 가방인데요. 트렁크에 테트리스 하기 아주 좋은 모양입니다.
오, 진짜 예쁘다, 근데.
자, 열어. 벗겨.
벗겨볼까?
벗어봐, 벗어봐.
자, 너의 정체를 공개해라.
자, 벗어보면 자, 멈춤.
둥둥. 쭉.
바로 이 돔 커버가 보여요. 근데 이게 일반 돔 커버가 아니라 이 손잡이를 보시면 훈연하면서 이 댐퍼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그 연기의 양을 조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우와. 와, 완전, 완전 막아지거나 또 이게 그렇게 하네.
그리고 환풍기처럼. 조금 열 수도 있고 완전히 열 수도 있고.
우와.
이게 진짜 완전 핫해요. 그리고 이게 바로 roasting rack이에요. 밑에 4개 다리가 있어서 이제 그릴 그리드에 4개의 다리를 꽂아서 쓰면 그 공간이 살짝 뜨니까 공기 순환이 되면서 더 맛있게 훈연 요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겠다. 이 위에 치킨이나 닭다리 같은 거 얹어가지고 훈연해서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겠다.
Roasting rack. 닭다리! 닭다리! 오늘 닭다리를 여기다 올릴 거야.
진짜? 예!
닭다리. 그리고 요거는 그릴 그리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그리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코팅이 돼 있네.
그냥 여기다가 고기를 이렇게 그냥 구워서 일반적으로 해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야, 이 기름 쏙쏙 빠지게 잘 해놨다. 크기별로 이렇게.
<laughs> 이것은 바로 이렇게 안전하게 이동을 하게 도와주는 리프팅 포크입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 이제 숯을 넣을 거예요. 숯.
오, 이렇게.
뜨거우니까 이 리프팅 포크를 사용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fire grid입니다. 여기 안에 숯을 넣어서 이제 훈연 요리를 할 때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따 숯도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이너 슬리브예요. 자, 이너 슬리브, 이 기름을 안에 받아주는 이너 슬리브인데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숯은 숯대로, 기름은 기름대로 버려주시면 되겠죠.
우와.
이 일회용 기름받이 커버를 구매를 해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끼워서 요리가 끝나면 그냥 이렇게 빼서 버려주시면 돼요.
우와, 딱 맞네, 거기에.
설거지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여기 보면 구멍 뚫린데 딱 구멍 부분으로 기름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딱 이 안에 딱 고이게 돼요. 저 안에.
여기에 기름이 보이게 됩니다.
딱 고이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스테인리스 본체입니다. 이렇게 아주 튼튼하고 견고하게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이게 요리하는 공간이 한 직경이 30cm 정도가 돼서 되게 넉넉하게 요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요리를 시작을 해볼 건데 오늘 요리는 닭다리랑 목살이에요. 닭다리는 훈연을 할 거고 목살은 그냥 구워줄 겁니다.
네.
그 전에 불을 붙이려면 뭐가 필요해요? 숯이 필요하죠.
숯.
이게 짜잔! 스테츠에서 저희한테 charcoal briquette도 협찬을 해주셨어요.
오, 2kg네.
진짜 넉넉하고 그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조개 모양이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 올릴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charcoal briquette 있고요. 짜잔! 이것은 무엇이냐? 이것도 마찬가지 스테츠에서 저희한테 보내주신 라이터 큐브인데요. 나중에 여기에 한 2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요리를 할 때 적합하거든요. 2개 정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이게 천연 재료를 활용을 해서 만든 거라서
천연 톱밥이래, 천연 톱밥.
천연 톱밥으로 만든 거예요.
72개가 들어있네요. 천연 톱밥 재료가 되게 조그맣게 불을 붙일 수 있는 착화제가 72개가 들어있어요.
짜잔.
이거 시즈닝이 시즈닝.
이것도 이거 시즈닝이고 이것도 스테츠에서 저희한테 보내주신 건데 세 가지 맛이 있어요. 매운맛도 있고 일반적으로 오리지널이 조금 매콤하다고 하고요. Mystery garlic seasoning이랑 Gentle Sweet seasoning은 매운맛이 좀 덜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드실 때 알맞은 시즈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걸 사용해서 우리가 요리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일단 불을 붙여볼게요.
알겠습니다.
놓고 찍을 거거든. 우리가 오늘 목살은 그리들에 구울 거고 닭은 훈연을 할 거야. 네? 조금만 더 넣자. 기대하셔도 됩니다. 자, 시즈닝을 오늘 사용할 건 이 오리지널이랑 Gentle Sweet를 쓸 건데 이거는 좀 매운맛이 있어요.
응. 응.
이거는 매운맛이 없고. 자, 먼저 팍팍 뿌려줄 겁니다. 아주 그냥 팍팍. 이렇게 완전 코팅이 되도록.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양념치킨 되겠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맛있겠죠.
반반 해주세요, 다른 맛.
Mystery garlic seasoning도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Mystery garlic seasoning. 벌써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 Gentle Sweet Seasoning. 이거는 약간 카레 맛이 납니다. 색깔도 카레색이죠? 자, 시즈닝 완료. 이제 구워볼게요. 여기에 이 착화제 라이트 큐브를 한 2개? 3개만 넣어줄게요. 저희는 3개. 이렇게 3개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후추를 넣어줄 거예요. 후추는 한 10개. 근데 이게 이제 재가 되면서 여기 떨어지는 겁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개는 9개? 9개 넣으면 될 것 같네. 이렇게 넣을 건데 얘를 살짝 들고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붙여주시면 돼요. 바로 붙습니다. 됐어. 와, 불이야, 불. 이렇게 올려줍니다.
우와, 진짜 심플하다.
불이에요, 불. 불. 닭다리 올릴게.
맛있겠다.
모르겠다.
근데 이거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조금만 있어. 마지막 라스트. 이제 뚜껑을 닫아줍니다.
오, 위에 어떻게 해야 되나? 뚜껑 마치 막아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살짝 막아놓을게요.
오.
이게 합쳐져 있네. 뜨겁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나 진짜 안 맛있겠어.
자, 먹으러 가자.
달고나 잘돼. 미안해. 난 달고나 지켜주고 있.
그냥 노릇노릇하게 익었다. 훈연으로.
지키는 게 문제야. 안 돼. 네? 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훈연의 그 맛이 난다.
아니.
진짜 원래 닭껍질 못 먹는데 닭껍질도 바삭바삭 먹네.
그러니까 이거 다 그대로 그냥 우리는 그냥 씻고 먹은 거잖아. 씻고 양념 발라서 훈연의 맛.
진짜 맛있어.
아빠 먹어볼게.
시즈닝도 한몫한 것 같다.
해야.
진짜 맛있다.
와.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안녕.
진짜,
안녕.
진짜 굽는 거랑 맛이 달라.
유주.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내 이름은 유주.
닭고기가 살살 녹아.
와, 근데 이렇게 맛있다고? 아, 우동. 우동. 맨날 구워만 드시지 말고 이렇게.
입에 뭐 떼고 먹어. <laughs> 얼마나 맛있으면 떼지도 않고 먹네.
아니, 여러분 맨날 구워만 드시지 말고 이렇게 훈제, 훈연을 해가지고 바베큐 먹으면 너무 맛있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우리가 캠핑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훈연 요리를 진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 콥그릴 프리미어 이렇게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캠핑장에서 진짜 다양한 요리를 해 드실 수 있습니다. 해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앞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정말 정말 다양한 창의적인 무궁무진한 그런 요리를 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맛있는 <laughs> 바베큐 요리 해 드세요.
우리 이제 콥그릴 있으니까 이제 우리 캠핑계에 이제 흑백 요리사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제 흑백 요리사 나 백, 너 흑.
아,
빨리 먹자.
흙이 왜 흙?
흙은 있어. 그런 게. 너도 크면 보게 돼. 흑백 요리사.